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이 아들 이곳까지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아버지여, 이 삼라만상이 하나님의 것이고 또 이 모든 말씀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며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의 본체라 하셨사오니 주님이여, 주신 이 말씀 종에게 주셨던 것 아버지 이곳에서 함께 은혜 나누게 하여 주시고 나누는 은혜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의 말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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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말씀의 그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을 부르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제자들을 부르는 모습이 갈릴리에서 부르시는데 예수님이 처음 사역을 시작하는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아, 광야에서 훈련을 받으시고 또 어, 시험을 받으시고 그리고는 첫 사역지를 갈릴리로 삼아서 제자들의 배에 오르지요. 올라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난 뒤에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아, 너희들은 나를 따라오너라. 너희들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가 아, 우리가 모든 성도들 갈릴리 그러면은 뭐 바닷가, 해변, 갈릴리 사람들의 좀 이렇게 에, 외진 곳, 좀 서민 지역 이런 정도로 생각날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하나님께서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를 이방으로 지칭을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도에 보면 이방이 아닙니다. 이방이 아닌데 이 갈릴리가 어떤 지역이냐 하면은 북쪽 지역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 갈릴리 해변, 갈릴리 바다, 그 다음 갈릴리 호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호수로도 맞고 바다도 맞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염분도 좀 섞였고 또 그 다음 워낙에 넓으니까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가로로 위에서 아래쪽까지는 약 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된답니다. 그리고 넓이는 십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파도가 불고 파도가 치는 거죠. 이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주로 여기서 시작하시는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우리가 아는 대로 어, 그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가지고 베들레헴은 보면은 그 사해 근처에 있어요. 예루살렘 근처 쪽에 상당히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데 거기서 태어나셔가지고 어, 헤롯을 피해서 북쪽 저, 저, 애굽으로 가셨다가 다시 오셔가지고 나사렛으로 가시는데, 나사렛은 사해 위쪽에 갈릴리 지역에 거기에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민 지역으로 전도를 하러 가는, 가시는 거지요. 사역하러 가시는 건데, 우리가 아, 갈릴리라고 표현을 하면은 저는 이 갈릴리 그러면은 괜시리 머릿속에 내 머릿속에 그림이 하나 있어요. 어렸을 때 갈릴리 예수님이 그게 생각나가지고 영화 보는 것처럼 머릿속에 그림 그려지는 게 있는데, 이 그림이 갈릴리 그러면 항상 머릿속에 딱 떠오릅니다. 혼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상상을 하면은 머릿속에 상상으로 그림을 그리잖아요. 저는 이렇게 그런 그림들이 좀 성경을 보면 많이 그려져 있는데, 갈릴리라 그러면은 이 완만한 지역에 언덕에 서가지고 제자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거기서 팔복도 가르, 팔복 설교도 하시잖아요. 이 거기가 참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직접 가보지는 않았지만 상상 속에서 그릴 때는 항상 좋게 그리잖아요. 좋게 그리기 때문에 그림이 아름다운 그림이 내 머릿속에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사진을 보면 갈릴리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있고 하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첫 사역을 시작하는데 오늘 바로 첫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을 부르는데 베드로의 배를 타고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 던지고 빈 그물 가지고 왔어요. 빈 그물 가지고 왔는데 거기서 어떤 멋있는 신사분이 오디만은 배를 조금 바다에서 좀 떨가주라. 그물 씻는 중에 좀 떨가주라 그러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이렇게 바깥에 뭍을 바라보면서 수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는 거죠. 전파하시면서 베드로 다 말씀을 전하고 난 뒤에 베드로가 아마 이랬을 거예요. 그 당시에 베드로가 그물을 씻으면서 야, 참 얼굴도 멋있고 외모도 괜찮으시지만 말씀 참 잘하신다 이랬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들이 밤새도록 던져 고기 못 잡았지만 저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한번 내려봐라 이러니까 베드로가 선생님, 내가 사실 배, 배에서 전문가고 고기가 어디가 많은 거 다 아는데 선생님이니까 워낙에 유명한 선생님이니까 자기가 보기에는 이분이 왜 예루살렘에 있자고 이런 데 와가지고 이 설교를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유명한 선생님 말씀이니까 그 체면 세워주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하고 던져봤을 겁니다. 그 말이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 체면 세워주기 위해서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깊은 데가 던졌는데 그 깊은 데라는 의미가 <clears throat> 사람들의 심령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면은요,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면은 정말 온통 상처들이 뭐 엄청 많습니다. 그 상처들이 어떤 것이냐 하면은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은 사십 장 삼 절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골짜기마다 깊은 골짜기가 메워지며 산들이 산마다 작은 산이 다 깎아지고 평지에 될 것이고, 그 다음 험한 곳이 고르지 않는 곳이 평탄해질 것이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을 누가복음 삼 장 사 절 육 절에 예, 세례 요한이가 인용을 합니다. 인용을 하는데 이게 보면 다 사람들의 심령입니다. 다 사람들의 심령인데 사람들의 심령에 깊은 곳에 들어가 보면요, 상처가 받아가지고 깊은 골, 골들이 파져 있어요. 깊은 골들이 파져 있어가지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목회자들한테도 상처받고 또 같은 교우들에게도 상처받습니다. 상처받아가지고 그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면은 마음의 상처들이 깊게 깊게 파져 있어요. 이런 상처들은 참 잘 안 메꿔지죠. 잘 안 지워지는데 이게 예수님 만나면 미워져, 메꿔집니다. 저도 초신자 때 예, 저는 막 은혜 막 정신없이 받았어요. 은혜 막 쏟아지게 받았는데 담임 목사님한테 너무 깊은 상처를 받았어요. 너무 깊은 상처를 받아가지고 어떻게 헤어나질 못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고통스러워했던 그런 모습들이 막 떠올라요. 이게 다 하나님의 종을 만드시기 위한 단련이었습니다. 단련이었는데 우리가 오늘 여기 계신 분들 다 같을 거예요. 그런 상처들을 받고 때로는 가족 간에, 때로는 뭐 형제 간에, 때로는 뭐 이렇게 상처를 받는데 그 상처들이 너무 치유가 되지 않을 만큼 깊은 상처들이 있어요. 그 깊은 상처들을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라. 그물은 사실 전도하는 자들이잖아요. 전도하는 자들인데 그 깊은 곳에 깊은 사람의 심령이 깊은 데 들어가면은 그 상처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나지면 그 상처들이 메꿔집니다. 여러분들 혹여 우리는 그런 상처들이 뭐 다 메꿔졌으리라 봅니다. 메꿔졌으리라 보는데 그런 상처들이 메꿔져야만이 우리가 은혜를 받고 일할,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제가 그런 상처들이 메워졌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겁니다. 또 산마다 작은 산들이 낮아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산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풍습에 문제를 얘기를 해요. 문제를 얘기를 하고 또 주로 교만을 얘기를 합니다. 뭐, 뭐 높은 자리에 가면 산에 올라가면 정상에 오르면 내가 최고인 것처럼 느껴지니까 이 모든 산은 어, 교만을 얘기를 하는데 교만한 사람, 우리가 모르지만은요, 나도 모르게 이 교만이라는 것은 살그머니 찾아오면은 나도 모르게 내가 어느 때인가 이만큼 높이 푹 솟아 있어요. 저 사람 저래도 나보다 몰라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사람 아무리 떠들어도 저 사람 나보다가 모자라 있잖아요. 저 사람 아무리 떠들어도 배움 나보다 못한 사람, 이런 속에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예수님을 만나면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갈릴리 지역에 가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산마다 작은 산이 낮아져야 될 부분이 높은 교만들이 예수님 만나면은 겸허하고 겸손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만나지 않으면은 이거는 어, 자기 교만을 꺾을 방법이 없죠.
그 다음 또 이어서 고르지 않는 곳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고르지 않다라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은 울퉁불퉁하고 돌 땅도 있고 뭐 온갖 나, 나무 뿌리도 있고 이렇잖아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고 하나님이 주신다는 땅에 갔는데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은 너 있는 곳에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당시에 그 말씀을 하는 배경이 어떠냐 하면은 자기 조카 롯이 배신하고 떠나간 상태입니다. 떠나가고 너무나 힘이 빠져가지고 고개를 푹 축 처져가 있는데 천사가 와가지고 너 왜 그렇게 축 처져 있느냐, 머리를 들어라. 그리고 사방을 둘러보라. 그때 자기 조카 롯이 떠난 상태는 어떤 때냐, <clears throat> 주변에 전부 다 메마른 땅뿐이었어요. 왜 그러냐, 풀이 모자라가지고 조카 롯이 떠나갔으니까. 이 땅이 메마른 땅이었습니다. 전부 다 돌뿌리 땅이고 메마른 땅이고 비도 안 오는 땅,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때 그 땅을 너가 보이는 동서남북을 쭉 빙 돌아 돌아보니까 보이는 땅을 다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그걸 예, 알겠습니다. 아멘 그랬어요. 그게 지금 우리들의 적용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방향입니다. 사방은. 동서남북은 전도할 방향인데 그 사방을 하나님이 돌아봐라 그러는데 도로 전도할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은혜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전도할 땅입니다. 전도할 사람의 심령은 보면 전부 다 이렇게요. 고르지 않습니다. 성, 성격이 울퉁불퉁하고요. 성격이 울퉁, 여기 보면은 고르지 않, 않다라고 표현하게 되면 울퉁불퉁하고 금방 이 말하다가 금방 저 말했다가 막 이런 사람들의 심령이에요. 여러분들 주변 전도하려고 안 믿는 사람들의 심령들 한번 가만히 한번 둘러봐 보세요. 둘러보면 다 그렇습니다. 이거를 너에게 줄 거니까 네 눈에 보이는 거 다 너에게 줄 거다. 그러나 네가 이거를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행동으로 옮겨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흠하지 않는 사람이 했다 했다 하는 사람도 포용해라 이거를 강조하는 겁니다. 고르지 않는 사람, 성격, 성질머리 더러운 사람, 그 네가 품어라 품어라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예약하고 그 땅을 이루고 가지고 결국은 비옥한, 비옥한 땅을 만들어서 후진들에게 넘겨줬어요. 그 후진들이 받아가지고 누릴 때는 그 땅이 엄청난 비옥한 땅, 비옥한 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고르지 않는 땅이 그 당시에 갈릴리에 가면은 갈릴리는 서민 지역이라 전부 다 그런 사람들의 심령입니다. 건들면은 시비 걸릴 사람들. 그 땅이 메마른 땅 걸어가면은 발에 먼지가 묻듯이 사람들이 심령이 메마른 사람들이 곁에 갔다 오면은 괜시리 내가 마음에 상처가 돼요. 이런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여기에서 너희들이 앞으로 일을 해라 이렇게 말하는 곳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주변을 쭉 살펴보면 그런 사람들이 다 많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 많을 건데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다 포용할 수 있어야만이 우리가 그 갈릴리 지역을 접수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갈릴리 지역을 접수를 해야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험한 곳, 사람의 심령을 우리가 말한다면 험한 사람, 말만 하면은 시비 걸라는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무슨 말만 하면 막 상대방이라고 공격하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많습니다. 이거는 비단 불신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 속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목회자들 속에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무슨 말하면은 시비 걸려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있어요. 이런 사람도 우리가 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사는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여기에 갈릴리인데 여기에서 그물질하는 베드로, 그 물고기 건져가지고 못 쓰는 거 다 버리고 쓸만한 거를 그, 그, 그 고르고 하는 것인데 마지막에 이제 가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이런 곳에서 <clears throat> 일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갈릴리 지역은 또 어떤 지역인가 하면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은 포도원의 품꾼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포도원의 품꾼, 도시, 대도시에 가면은 뭐 기업이고 직장이고 괜찮지요. 다 괜찮은데 지역, 서민 지역이니까, 농사 짓는 지역이니까 거기 포도원이 있는데 그 포도원의 품꾼 이, 이 장면을 보면은 정말 어떨 때 가슴이 아픈 장면입니다. 포도원의 일꾼들이 일용직들이 일용직 어디 하루 일하러 갈까 싶어가지고 쭉 몰려가지고 수십 명이 몰려있는데 포도원의 주인이 와가지고 딱 선착순 열 명 딱 끝나가지고 포도원에 가지고 일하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 일하는데 주인이 가끔 포도원에 가보니까 이 사람들이 농띠를 치고 일을 안 해요. 그럼 또 제구 시, 뭐, 저, 저, 그, 저, 구 시, 뭐, 육 시, 십일 시까지 나오죠. 십일 시는 오늘로 보는 것 같으면 오후 한 다섯 시로 될 겁니다. 오후 한 다섯 시쯤 돼가 주인이 갔는데도 거기도 서성대는 사람이 있어요. 주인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이 포도원이 사람을 보내 빨리 일을 끝내야 되는데 수많은 사람을 보냈는데도 처음에 가는 사람들은 농땡이만 치고 일을 안 해요. 아마 일용직 해본 사람들 알 거예요. 농땡이 치고 일을 안 하니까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마지막에 몇 사람만 더 보내면 될 것 같으니까 나가니까 제십일 시에 저녁 다섯 시쯤 됐는데도 거기서 누가 일 불러줄까 싶어서 서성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설명할 때는 오늘날 만화도를 얘기를 합니다. 오십, 육십, 칠십 대면 정년퇴임이나 퇴임하니까 육십 정도 돼가지고 하나님 일하려고 기웃거리는 사람은 신학교 기웃거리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 하나님 불러 쓰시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의 마음을 한번 봅시다. 일용직으로 직설적으로 보면 일용직이 있잖아요. 저녁 다섯 시까지 거기 일하려고 기웃거리는 사람이 드뭅니다. 보통 시간 끝나면 다 집으로 가버려요. 가버렸는데 저녁 다섯 시까지 거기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은 이 사람이 단돈 한 시간 일해가지고도 한 시간 몫이라도 받아야만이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절박한 심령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왜 아직까지 서 있느냐 하길래 나를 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 들으면 정말 가슴이 저려야 돼요. 우리 하나님 일할 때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 마지막이라도 내가 불러, 불, 부름받, 받고 부름받아가지고 쓰임만 할 수 있다, 쓰임만 받을 수 있다면 이런 생각으로 서야만이 하나님이 쓸 때 흡족하게 쓰시나요? 쓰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중에 일을 다 하고 난 뒤에 계산을 할 때 있잖아요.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똑같이 한 달란트씩 주기 시작합니다. 그 한 시간 일한 사람의 마음을 이해를 한 거예요. 한 거예요. 왜 그러냐? 처음부터 아침부터 온 사람한테도 한 달란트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먼저 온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공평치 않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그럴 때 주인이 주인의 마음이다. 내 마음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게 어, 의미가 뭐냐 하면은 아침부터 온 사람은 뭐 새차 먹고 쉬고 할 거 다 했어요. 그리고 주인 눈치 봐가면서 좀 쉬고 이랬는데 마지막 한 시간 일하는 사람은 한 시간 써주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 만학도들은 주의 종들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나 써주는 것에 대한 감동, 감격해야 됩니다. 그게 감사해가지고 죽기 살기 일한 거예요. 죽기 살기 일하는데 주인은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일용직들 일하는 거 보면 다 보입니다. 주인들은 사원들이 일하는 거 보면 열심히 한 사람 안 한 사람 다 보여요. 다 보이는데 늦게 온 사람 죽기 살기 일하는 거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상당한 일, 일당을 준 겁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그거 받아가지고 감격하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유명한 말이 나중대가 먼저 된다. 여러분, 우리가 있잖아요. 늦게 여기 혹시라도 우리 뭐 늦게 오는 만학도들도 있겠지만은 이런 마음으로 일해야 됩니다. 이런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갈릴리 지역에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이 갈릴리 지역이 어떠냐 하면은 서민 지역입니다. 못 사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못 살고 못 낳고 못 배우고 가진 거 없고 이런 사람이 있는 곳이 바로 갈릴리 지역입니다. 이 갈릴리 지역에 예수님이 첫 사역을 시작합니다. 복음의 첫 발을 거기서 놓습니다. 거기서 놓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너 지금 사는 모습 그렇게 살지 말고 돌아서라. 우리가 사는 방법이 이제 이 생각 바꾸면 돼요. 살아가는 방법은 똑같을 거예요. 똑같은 건데 생각만, 내가 돈 벌어가지고 우리 가족 먹여 살려야 되지. 내가 돈 벌어가지고 집 멋진 거 지어봐야 되지. 내가 돈 벌어가지고 고급 승용차 사봐야 되지. 이 생각만 바꾸면 돼요. 차를 사더라도 있잖아요. 그죠? 내가 하나님 일하는데 필요한 차.
아멘.
저는 마티즈를 상당히 오래 탔어요. 우리 한국에서. 최근에 와가지고 어떤 우리 장모님이 승용차 한 대 줘가지고 승용차, 오래된 승용차인데도 잘 타고 다닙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작은 차라도 하나님 일하는데 불족함이 없으면 감사가 되지요. 생각만 바꾸면 돼요. 생각만 바꾸면 됩니다. 대도시에서 고급 저택에 살기보다 고급 저택에 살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게 그 생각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난 돈 주시면 남들처럼 고급 집 사고 싶습니다. 이 생각에서요. 하나님, 초막이나 궁궐이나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고만 생각한다면은요, 이 순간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불평불만보다가 감사하고 하나님 일하는데 죽기 살기 일할 수 있어요. 생각만 바꾸면 돼요. 이런 생각만 바꾸면 되는 건데 이게 안 됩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삼 년간을 따라다니면서 그 생각을 끝까지 못 바꿔요. 못 바꾸고 마지막에 예수님이 고마 그렇게 삼 년 동안 가르치고 가르치고 했는데도 예수님이 떠나갈 때까지도 실망을 하고 말아요. 실망을 하고 말, 말고 결국은 예수님이 안 나타나시니까 베드로가 제자들이 이랬습니다. 제자들이 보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왜 전에처럼 우리와 같이 안 다니지? 고민에 빠졌어요. 고민에 빠지다가 전부 다 베드로만 쳐다봅니다. 베드로가 수제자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생활, 우리 생활과 똑같이 보면 됩니다. 수제자 있는데 선생이 와주고 뭔가 따로 메시지 준 게 있을까 없을까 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만 눈치 보는 겁니다. 베드로는 따로 얘기 들은 게 없어. 없으니까 베드로가 고민이 깊어요. 전부 다 자기만 쳐다보니까 그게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안 되겠다. 나는 옛날에 내가 이제 예수님하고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난 뱃놈이었으니까 내 직업 찾아 갈란다 하고 간 것이 갈릴리입니다. 다시 간 게 갈릴리예요. 다시 가지고 밤새도록 고기 잡습니다. 밤새도록 고기 잡는데 베드로 머릿속에는 왜 예수님이 전에처럼 살아 부활하셔가지고 우리 눈에 보이시면서도 왜 옛날처럼 우리가 같이 해주지 않지? 이 생각에서 그물만 던졌다가 당겼다가 던졌다가 당겼다가 빈 그물이에요. 예수님 처음 만난 모습과 거의 흡사합니다. 빈 그물 가지고 밤새도록 던지고 하는데 나머지 제자들은 베드로가 헛짓하는 거, 아이고 다른 어떤 대책도 없고 방법도 없이 거 베드로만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물 던지면 도와주고 땡길 때 도와주고 빈 그물 두두 털고 또 던지고 이것만 하는 겁니다. 밤새도록. 예수님 믿다가 우리 은혜 잃어보면 우리 생활이 이거와 똑같습니다. 세상 가서 돈 벌려고 해보면 끌어봐도 끌어봐도 돈이 손에 들어오는 것 같으면 술술술 다 빠져나가고 없, 없게 돼요. 이 날이 훤하게 셀 때쯤 돼가지고 요한이가 이렇게 팔짱 끼고 베드로 하는 거 보다가 이렇게 바깥에 보니까 훤하게 날 새는데 저저기 어떤 사, 사람이 앉아섰어. 사람이 섰는데도 이 요한은 예수님을 못 알아봅니다.
못 알아보고 어떤 사람이 일찍도 나와서 바다가 산책 하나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분이 하는 말씀이 얘들아 너희들 고기 좀 잡았느냐고요? 아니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그물을 오른쪽에 한번 던져봐라. 옛날엔 깊은 데 던져라 하더만 이번 오른쪽으로 던져라 그랬어요. 그 오른쪽에 던지니까 고기가 엄청나게 올라오는 겁니다. 올라오니까 베드로가 그때서는 아마 베드로 머릿속에는 그렇지 내가 전문가인데 하고 지 그 했을 거예요. 베드로는 아주 저 섰는 분도 못 봤으니까 말만 듣고 던졌으니까 그물 땡 걸리니까 그때 요한의 머릿속에는 번개처럼 사람이 긴박할 때는 머릿속에 있잖아요. 번개처럼 막 생각들이 파트파트파트파트 막 지나가잖아요. 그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처음 만날 때도 이랬는데 처음 만날 때는 깊은 데 던져가는데 그때도 고기 잡혔는데 지금도 고기 잡혀. 혹시나 싶어 자세히 보니까 주님인 거예요. 주님 그 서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주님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주님 만나면 감동스럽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있잖아요. 요한이가 너무너무 부끄러우니까 감히 예수님을 도망와가지고 지금 여기 고기를 잡으러 왔잖아요. 이 감히 주님 소리 부르지도 못하고 부끄러우니까 옆에 있는 베드로를 쿡쿡 찔러가지고 야 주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그래요. 이십일 장에 보면 베드로를 보고 야 주님이다 이렇게 시켜요. 근데 큰 소리도 감히 못하고 쿡 찔러가지고 주님이다. 베드로가 보니까 주님 맞아요. 고마 그물 던져놓고 첨벅첨벅 뛰쳐나갔습니다. 뛰쳐나가지고 주님 앞에 가지고 이랬는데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주님을 도망왔으니까 피해가지고 고기 잡으러 왔으니까 너무 부끄러우니까 <laughs> 나도 이런 거 해봐가지고요.
어, 귀여워.
그게 너무 부끄러우니까 그 앞에 가지고 인사도 못하고 앞에는 주님이 계시는데 감히 얼굴을 마주쳤겠습니까? 부끄러워가지고 이래가지고 있었을 거 꿀 앉아가지고 뭐 말도 못하고 이렇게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있으니까 주님이 성경에는 없지만 얼마나 고생했느냐, 너희들 얼마나 고생했느냐, 아침 먹어라 이렇게 하잖아요. 거기에서 어떻게 밥을 지었는지 밥을 지어놓고 고기는 어디서 생겼는지 고기도 구워놓고요. 숯불에 고기도 구워놓고 너희들이 잡았는 거 좀 가져오느라 같이 구워놓고 밥 먹자 이렇게 하잖아요.
아멘.
이런 감동을 느껴보잖아요. 이거 느끼면은 어떻게 눈물이 안 납니까? 눈물 나야지요.
그때 이제 고기, 고기 너희들 잡은 거 좀 가져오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살판났을 거예요. 여기서 야단이나 쳐주시면 좋겠는데 고기 가져오라는 베드로가 쫓아가지고 그물을 마저 땡겨가지고 다시 주님 앞에 올 자신이 안 생겼을 겁니다. 자신이 안 생겨가지고 거기서 고기 세고 있었을 거예요. 고기 세고 그때 일오삼이라는 게 나는 이 의미를 했잖아요. 어느 목사님한테 들은 얘기인데요. 그 고기 세는 게 고기를 베드로가 그물을 다시 땡기러 갔어요. 가지고 베드로가 그물을 땡기고 가지고 다시 주님 앞에 올 자신이 없으니까 고기 세 가지고 세는 것이 큰 고기만 백오십세 마리 센 거예요. 세고 난 뒤에 다시 주님 앞에 와가지고 주님이 불렀을 거 아닙니까? 밥 먹으라 그랬으니까 밥 먹으러 와가지고 그 밥이 가지고 입에 넣어서 입이 처음에는 나도 지금 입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말았는데 그 부끄러울 때 입에 밥이 넣어가지고 밥이 식어도 목이 말라가 못 넘겼을 겁니다. 목이 말라가지고 씻고만 있었을 거예요. 너무너무 부끄럽고. 그렇게 있을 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양을 쳐라 이러잖아요. 이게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능력이 덧입히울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마라. 네 자리 지켜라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도망가서 네 살길 찾아가지 마라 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이 입혀올 때까지 이 예루살렘을 지켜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 자리 지키시길 바랄게요. 내 교회 지키시길 바랄게요. 예수님의 자리 지키시길 바랄게요.
아멘.
여러분, 지금 아마 엘림 장로교회에 내가 처음에 왔을 때는 그래도 성도들이 많았잖아요. 많았는데 지금 어렵지요. 지금 어렵고 힘드시더라도 이 자리 지키시길 바랄게요. 가신 분들은 더 좋은 자리 찾아가신 분들은 다시 그 자리에서 다 또 내두시고요. 이 자리 지키시고 이 자리에서 주님 붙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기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 아무리 그래도 저도 이런 과정 다 겪었습니다. 이런 과정 다 겪고 제 이런 간증하려고 하면 너무 기니까 못하겠지만은 그때 다시 주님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혹이라도 도망가더라도 갈릴리를 떠나지 마시고요. 멀리 가지 마시고, 갈릴리는 베드로는 지 살길 찾아 도망가지고 갈릴리 가지만은 거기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 다시 우리를 불러주세요. 불러주시고 사명감을 다시 되새겨줍니다.
아멘.
되살려줍니다. 다시 힘을 주시, 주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가 거기서 그 말씀을 듣고 차라리 이놈의 자식아 하고 막 한대 때리라 하고 이러시면 속이라도 시원하겠는데 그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부끄럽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다시 예루살렘에 가지고 기도, 그 어느 조그마한 다락방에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받습니다. 그때 다시 변하지 않, 않아요. 이 오순절 성령 이후의 베드로의 모습은 너무너무나 변화가 된 모습입니다. 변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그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전에는 있잖아요. 예수님 따라다닐 때는 자리 얻으려고 따라다녔지만은 그 다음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는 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다리지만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 난 뒤에는 그전에는 겁이 나가지고 이쪽에 숨었다가 저쪽에 숨었다가 사람을 눈에 띌까 싶어가지고 야행성만 했어요. 야행성만 냈는데 예수님이 다시, 예수님 다시 만나고 난 뒤에 사명 되찾고 기도하고 난 뒤에 성령 받고 난 뒤에 그때부터는 두려움이라는 게 사라집니다. 두려움을 사라지고 이제는 뭐 목숨 내놓고 낮에 돌아다니면 누가 나를 잡아가 신고하면은 큰 뭐 제사장들 앞에 가거나 가면 바로 죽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죽인 그 사람들이 얼마나 서슬이 시퍼렇습니까? 그거 겁내지 않습니다. 겁내지 않고 그 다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전도하기 시작하니까 전에 알아놨던 말씀들이 번개처럼 머릿속에 막 뿌뜨뿌뜨 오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성령의 의탁에서 하시는 말씀이 유다가 유다에 대해서 말씀도 했고 그 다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그 예수님을 너희들이 죽였지 않느냐 이렇게 과감하게 얘기를 해요. 과감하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마음에 찔리니까 우리 그럼 어떻게 하지? 이러니까 회개하면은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받은 성령을 너희들도 선물을 받을 것이다. 이걸 강조합니다. 그러면서부터 그 성령에 대해서 하면서 과감하게 말씀을 선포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더라도 있잖아요. 이 갈릴리는 하나님의 복음 전도하는 오늘날의 교회일 수도 있고요. 현장에 가지고 전도하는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도하다가 예수님 만나면 우리는 감격스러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그물 던지는 지는 생각 없이 그물 던졌지만 거기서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 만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 제대로 된 변화를 얻고 난 뒤에는 다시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여라도 교회를 등지고 예수님을 등지고 이런 경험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랬더라도 다시 갈릴리 지역에 가셔가지고 천민들, 천한 사람들, 못난 사람들 붙들고 예수님을 전도하다가 예수님을 다시 만나서 변하지 않은 신앙인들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갈릴리 지역에서